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이석현 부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정의당 비례대표 정진후 의원입니다. 장관님 나오십시오. 이 공포를 해소해주지 못하는 정부가 문제입니까? 아니면은 정부가 공포를 해결해 줄 때까지 학교 휴업을 요구하는 학부모들이 문제입니까? 누구의 책임입니까?
예, 공포심을 갖게 드린 그래서 정부에 더 큰 책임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그러면은 말씀을 좀 분명하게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자식의 생명을 보호하려는 학부모를 탓할 그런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맞죠?
예.
자, 질의하겠습니다. 장관님, 메르스 이 국내 유입 방지를 포함해서 초기 대응에도 이렇게 실패했습니다. 인정하시죠?
예, 부족한 점이 있다는 걸 말씀드렸습니다.
예, 초동대처 미흡했다고 계속 말씀하셨습니다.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습니다만, 구체적인 이유로는 저희들이 메르스 지침을 만들어 놓고 있었는데 그 지침이 상당히 경직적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메르스라는 거에 대해서 질환에 대해서도 좀 정확한 정보가 거기 담겨져 있지 않았는데, 이제 일선 현장에서 담당한 사람들이 그걸 마치 그거에 딱 맞게만 해야 된다라는 그런 경직적으로 운영을 하다 보니까는 거기에 대해서 상당히 많은 그런 누락이 발생했던 것으로 평가합니다.
예, 5월 31일 날 이와 같은 초기 대응 실패를 인정하고 사과하시면서 메르스 3차 감염을 통한 확산 방지에 전 국가적 역량을 집중하겠다, 이렇게 약속하셨죠?
예.
보건복지부 장관께서 전 국가적 역량을 진두지휘가 가능합니까?
말씀드린 대로 지금 이 상황은 저희들이 병원 내 감염의 이런 전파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병원에 대한 통제가 가장 중요한 지금 정책이 있기 때문에 보건복지부가 가장 주도적인 역할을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럼 그 역할의 구체적인 대책은 무엇이었습니까?
역할에서 말씀드린 대로 이 병원 내에서의 감염을 막고 그리고 또 감염에 노출되신 분들이 지역사회에 접촉되지 않도록 막는 이런 것들이 가장 중요한 업무라고 생각합니다.
슬라이드 내려주세요. 이 정부가 이 조직의 확대 개편 이것만 했지 사실상 3차 감염을 방지하기 위한 어떤 구체적인 대책도 국민들에게 제대로 전달되지 않았어요. 맞죠?
그래서 3차 감염 확산 막지 못하고 실패했지 않습니까? 인정하시죠?
예, 거기에서 느슨하게 짜서 빠뜨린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그 결과를
빠뜨린 게 아니라 3차 감염 확산 방지 못 하셨잖아요. 그럼 실패하신 거잖아요.
네, 그 측면에서 네, 좀 못했습니다.
왜 실패라는 말을 그렇게 쓰시기를 두려워하십니까?
아니, 그 전체의 어떤 뭐 복지부의 기본 어떤 정책 방향이 실패라고 말씀한 그건 아니다라고 말씀드린 거고요.
아니, 3차 감염 결과적으로 확산 방지 실패하셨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그렇게 대답하시면 되죠. 그리고 어제 최경환 부총리와 함께 정부 대책 추가 발표했습니다. 내용은 잘 아실 겁니다. 보면은요, 1차 유입 방지 실패, 2차 초기 대응 실패, 3차 감염자 확산 방지 실패. 이 실패의 연속이 있지 않습니까? 실패죠? 내려주세요. 실패죠?
그래서 뭐 실패라는 단어에 뭐 집착되어 보기도 말씀드렸지만
아니, 목표로 내걸었던 거, 구체적인 목표로 내걸으셨던 것을 달성하지 못했으면 실패 아닙니까?
그 목적 달성에 실패했다고 말씀드린다고 하면
왜 그렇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메르스 환자가 오늘 현재 87명, 격리자 2,500명이 넘었고 사망자 6명, 그리고 휴업학교는 1,860학교가 넘었습니다. 그런데 국민들께는 안심하라고 하시면서 왜 청와대에는 열 감지기 설치하셨죠? 왜 하셨어요? 거기에 격리 대상자가 있습니까? 아니면은 메르스 확진자가 있습니까?
열 감지기는 저희가 공항에 두고요. 이렇게 그 중요한 어떤 그 장소에다 저희가 설치해서 사전 대비를 하는 그런 제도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꼭
그런 상황에서 국민들이 정부를 신뢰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그렇게 대처하셔서 국민들이 정부를 신뢰할 수 있겠습니까? 대답해 보세요.
하여튼 저희들이 그 국민들께서 물론 경계는 하시고 조심하셔야 되겠습니다만, 그러나 또 과잉한 불필요한 걱정을 하시지 않으실 수 있도록
불필요한 걱정을 해소시켜 드리는 것이 정부의 역할 아닙니까?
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좀 더 노력을 하고,
자꾸 같은 말 반복하지 마시고요. 이 보건복지부에서 메르스 대응 지침 3판까지 이렇게 배포했죠. 26일 날 3-1판, 6월 3일 날 3-2판, 10일 사이에 두 번이나 이게 지침을 변경했어요. 왜 그랬죠?
예, 말씀드린 대로 기존의 그 경직적인 부분부터 부족한 부분들을 저희들 계속 보완하면서 발표를 고치고 있습니다.
부족한 부분 보완 맞습니다. 그런 점에서 본다면은 애초에 메르스에 대한 준비 태세 자체가 전혀 없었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보고 말씀드리라고 하면은 지침이라는 것이 우리나라의 경험도 없이 이제 기존의 어떤 자료들이나 그 조사 자료를 갖고서 만들었습니다. 근데 저희가 이번에 겪고 나서 보면서 아, 기존의 그런 정보들이 잘못됐구나 하는 것들을 알게 됐고요. 그런 것들이 저희가 앞으로 다음 지침 개선에 반영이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재난 및 안전관리 기본법이나 감염병과 관련된 법에 의하면 메르스와 같은 신종전염병에 대응하기 위해서 보건복지부에서는 표준 매뉴얼 준비하셔야 되죠.
예.
그리고 실무 매뉴얼 작성해야 되죠.
예.
그렇게 하셨나요?
지금 준비 중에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준비 중에 있습니까?
네, 추진 중에 있습니다.
표준 매뉴얼과 실무 매뉴얼을 지금도 준비 중에 있습니까? 지금도 준비 중에 있으세요? 5월 18일부터 안전한국훈련 진행했는데 5월 20일 날 감염병 대응훈련 했습니다. 맞습니까?
예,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물론 출타 중에서 모르시겠지만은요. 이런 훈련은 표준 매뉴얼이나 실무 매뉴얼을 바탕으로 해서 진행하는 것 아닌가요? 그렇죠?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보시겠습니다. 보건복지부가 가지고 있는 감염병 위기관리 실무 매뉴얼과 표준 매뉴얼의 표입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실무 매뉴얼에는 지금은 없어진 안전행정부, 소방방재청, 해양경찰청 그대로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표준 매뉴얼에는 국민안전처로 나와 있어요. 표준 매뉴얼은 2014년 12월 개정되었고 실무 매뉴얼은 2014년 9월 개정된 이후 지금까지 손조차 대지 않고 있습니다. 실무 매뉴얼은 위기상황 시 보건복지부 각 부서별 역할, 그리고 지방자치단체의 역할 이런 게 나와 있죠. 그리고 여기에 근거해서 훈련하고 이하 지침 만들고 그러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예.
그런데 정부 조직법이 통과돼서 개정된 지가 언제하고 지금까지 실무 매뉴얼 비상연락망 하나 제대로 정비해 놓지 않으셨어요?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러니까 그 밑에 나오는 지침은 전혀 믿을 수 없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런 점에서 제가 아예 지침이 없었다, 대비책이 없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니 이게 어떻게 정부 체계가 이렇습니까? 법도 지키지 않으셨잖아요. 표준 매뉴얼, 실무 매뉴얼 법에 의해서 만들고 하도록 되어 있는데 아무것도 안 하셨어요. 무려 몇 개월입니까 지금?
네, 조속히 업데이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장관님 직무유기입니다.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세요?
예, 제가 다 챙겨보지 못한 점,
아니, 챙겨보지 못한 점이 아니라 직무유기시잖아요. 법에 의해서 매뉴얼을 만들도록 돼 있는데 그 매뉴얼은 손도 대지 않았고 계셨다. 그리고 이런 상황을 맞이했다. 직무유기하신 거예요. 인정하시죠?
예, 좀 소홀한 측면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좀 더 챙겨서 빨리 업데이트를 해놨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무슨 부족한 점입니까? 보건행정을 담당하시는 장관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면은 국민들은 또 뭐라고 이해하시겠습니까? 청와대 매일 상황 보고 하셨습니까?
예, 상황 보는 루틴으로 하고 있습니다.
상황 보고 이 공유체제, 상황 공유체제도 제대로 안 된 거 아니에요? 제대로 하셨어요?
네, 보고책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6월 1일 날 대통령께서 청와대 수석비서관에 의해서 메르스를 처음 언급하셨는데 그날 환자의 기본적인 숫자조차도 잘못 말씀하셨어요. 아시고 계시죠?
아니, 알지 못합니다.
이 보고가 잘못되었든지, 아니 대통령께서 환자가 15명이다 이렇게 했다가 그날 아침에 6시 40분에 보건복지부에서 18명이라고 발표를 했는데 그날 수석비서관 회의에서는 18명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아니 15명이라고. 그러다가 3시간 후에 청와대에서 숫자를 정정했어요. 이게 보고가 잘못된 겁니까? 아니면은 청와대에 문제가 있는 겁니까? 어디 문제입니까? 어디 문제예요?
거기에 대해서 제가 과정을 잘 파악하지 못하기 때문에 뭐라고 말씀드리기는 어렵습니다.
그럼 보고는 제대로 하셨죠?
저희들이 매일 보고를 드리고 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보고는 그 문제에 대해서 보고는 제대로 하셨죠? 그날 또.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럼 청와대 문제죠?
그래서 무엇이 문제가 있는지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청와대 문제죠. 보건복지부는 상황보고를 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예, 그렇지만 이제 보고하는 시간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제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떤 데서 좀 지연이 됐는지 이런 것들이 있나 살펴보고.
장관님 6월 3일 날 청와대에 있었던 메르스 대응 민관합동 긴급점검회의 참석하셨죠?
예, 그렇습니다.
거기서 대통령께서 병원 명단 공개해라 이렇게 지시하셨나요?
그러니까 모든 말씀에서는 이렇게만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내려주세요.
정보를 국민들에게 알 수 있도록 투명하게 공개하라고 지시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병원 명단 공개였습니까? 단순하게 정보 공개였습니까?
거기에는 병원 명단을 포함해서 모든 정보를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왜 장관님께서는 그 다음날 6월 4일 날, 그 다음 다음 날이죠. 저 권준옥 반장 의료기관 명단 공개 꺼리는 것은 아니지만 안 한다. 그 다음에 6월 5일 날 장관님께서도 그랬습니다. 타병원 병원명 비공개 원칙을 유지한다. 장관님께서 그러시면은 대통령께서 그렇게 말씀하셨다면 명령 불복종한 거네요?
저희가 말씀드리는 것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요, 병원명을 공개하기 전에 사전 준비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공개를 하기 전에 그 준비를 하고 나서 저희가 평택성모병원도 그렇게 해서 공개를 했고요. 그리고 나머지 병원에 대해서도
근데 그렇게 준비를 하셨는데 3월 7일 날 오전 11시에 발표할 때 명단 오류가 그렇게 많았습니까?
예, 그 점에 대해서는
네 곳이나 틀렸고 병원명을 누락한 곳도 있어요. 그렇게 많은 준비를 했는데 정부의 역량이 그것밖에 안 됩니까?
거기에 대해서는 정말로 죄송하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실수였고 저희 직원들이 지금 24시간을 지금 대기하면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좀 어처구니 없는 실수를 한 것 같습니다. 그 점에 대해서는 제가 사과를 드리겠습니다.
이 2월 3일 날 대통령 지시가 있었다. 이것은요, 그동안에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 라고 하는 청와대에 대한 지적, 대통령에 대한 지적의 실정을 덮기 위한 저는 치적 홍보 발언이라고 생각합니다. 청와대가 눈 감고 있다. 이런 비판 앞에서 그렇지 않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꾸며낸 이야기라고 생각합니다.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다면은 장관님은 지시사항을 불이행한 거예요.
아니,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아까도 논의 설명드렸습니다만은 그냥 예를 들어 큰 병원 하나를 공개를 해버리면은 거기에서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다른 답변입니다. 그런 답변입니다. 다른 답변이에요. 메르스로 극도의 공포와 불안에 휩싸인 국민들에게 보이는 이런 태도, 이것은 대통령에 대한 치적이 아니라 저는 치부로 기록될 것이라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거야말로 괴담입니다. 들어가십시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감염병 방역의 기본은 국민에게 믿음을 주는 것이 최우선입니다. 국민의 협조 없이 감염병을 퇴치하기란 결코 쉬운 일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정부는 검진 단계에서부터 그 믿음을 스스로 깨버렸습니다. 고통을 호소하는 환자는 뒷배경을 들이대며 협박 아닌 협박을 해서야 비로소 메르스 검사를 할 수 있었습니다. 역학조사는 구멍이 숭숭 뚫렸고 급기야 감염자의 출국으로 이어졌습니다.
대비훈련에 필요한 실무 매뉴얼은 정부조직법이 바뀌기 이전의 비상연락처를 버젓이 명시한 채 손조차 대지 않고 있었습니다. 오락가락, 갈팡질팡, 우왕좌왕, 그리고 뒷북치기. 메르스 대응 과정에서 국민들은 정부의 정책을 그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오판에는 신속했고 무능에는 관대함을 넘어서 담대했습니다. 전문 지식을 내세운 안이함은 국민들이 겪는 공포 따위는 안중에도 없는 듯했습니다. 잘못된 고집은 고래심출처럼 즐겼습니다. 여론에 못 이겨서 겨우 24곳의 병원 이름을 밝혔지만 그것도 오류투성이었습니다. 이런데 국민들이 어떻게 걱정하지 않을 수 있습니까? 불필요한 혼란이야말로 정부가 조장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정부가 과연 나라를 운영할 능력이 있는 정부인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언제까지 이런 정부에 우리의 운명을 맡겨야 합니까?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